제사부 청년 보수의 귀환, 우리는 다시 책임진다. 지난 시간에는 왜 보수가 무너졌는지, 그리고 진보가 어떻게 감정과 환상을 통해 대중의 표를 얻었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가까운 이야기, 바로 우리 청년 세대의 변화와 귀환에 대해 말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정치 변화가 아닙니다. 이건 세대의 각성입니다. 시대가 요구하는 가장 본질적인 질문, 우리는 누구인가? 에 대한 청년 보수의 응답입니다. 저는 지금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청년 보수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인터넷 커뮤니티 속에서도, 대학 강의실 한켠에서도, 스터디 카페에서 책을 읽는 청년들 속에서도 그들은 더 이상 분노와 불만에 기대지 않습니다. 그들은 구조적 문제라는 말에 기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구조조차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변화는 늘 조용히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번 변화는 누구의 지시도 누구의 선동도 아닌 스스로의 각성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기성세대가 만든 세상에 분노하는 세대로만 남지 않으려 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 세상을 다시 설계하려는 세대입니다. 한때 저도 진보를 믿었습니다. 민주주의, 정의, 평등이라는 단어들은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특히 청년이라는 단어와 결합했을 때 그 단어들은 윤리적 무기가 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깨달았습니다. 정의는 시스템이 되어야 한다는 것. 기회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책임 없는 분노는 결코 변화를 만들지 못한다는 것. 지금의 청년들은 위기 속에 살고 있습니다. 통계는 말합니다. 청년 실업률은 칠 퍼센트를 넘고 체감 실업률은 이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전세와 월세는 폭등했고 내 집 마련은 꿈도 꾸지 못합니다. 청년들은 결혼을 포기하고 출산을 포기하며 삶의 목표 자체를 유예하고 있습니다. 출산율은 영 점 칠 아래로 내려앉았고 청년 열 명 중 일곱 명은 이 나라에서 성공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좌절이 아닙니다. 이건 시스템에 대한 불신입니다. 그리고 이 불신 앞에서 진보는 여전히 말합니다. 정부가 도와줄게. 하지만 십 년 동안 그 도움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 도움은 말뿐이었습니다. 정책은 있었지만 기회는 없었습니다. 지원금은 있었지만 미래는 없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기회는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하는 정치가 보수라는 것을. 저는 법을 공부하면서 정치란 결국 시스템 설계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몇 가지 전제가 필요합니다. 질서, 자유, 경쟁, 책임. 이 네 단어는 단순한 교과서 용어가 아닙니다. 보수주의가 수십 년간 실패와 성공을 통해 증명해온 철학적 뿌리입니다. 청년 보수는 말합니다. 나는 피해자가 아니다. 나는 설계자다. 나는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겠다. 내 삶을 내가 주도하겠다. 나는 평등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한 룰을 요구한다. 이 말은 지금 대한민국이 가장 절실히 필요로 하는 목소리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피해자의 언어에 익숙해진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수는 기회를 만든 정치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그렇게 대한민국의 기반을 세웠고 이명박 정부 초기의 기업 환경은 청년 창업의 붐을 일으켰습니다. 실력 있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고 노력한 사람에게 성과가 돌아가는 사회.
그게 보수의 디엔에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청년 보수라는 이름으로 그 전통을 다시 계승하려 합니다. 물론 보수도 실수했습니다. 입을 닫았고 기득권에 안주했고 변화에 둔감했습니다. 그러나 청년 보수는 다릅니다. 우리는 과거에 갇힌 보수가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보수입니다. 우리는 보수의 언어를 다시 정의할 것입니다. 자유를 방임이 아닌 책임있는 자율로, 시장을 착취가 아닌 공정한 경쟁으로, 전통을 퇴보가 아닌 지속 가능한 질서로 바꾸어 말할 것입니다. 지금은 기회가 절실한 시대입니다. 하지만 기회는 기다린다고 오지 않습니다. 기회는 설계해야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년 보수는 법을 공부합니다. 그래서 청년 보수는 경제를 분석합니다. 그래서 청년 보수는 분노 대신 설계의 언어를 배웁니다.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의 탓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념의 마케팅에 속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현실을 읽고 구조를 고치려는 세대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과거의 문제를 탓하며 사라질 것인가, 미래를 설계하며 남을 것인가. 저는 두렵습니다. 우리가 지금 아무것도 바꾸지 않는다면 다음 세대는 대한민국을 기회의 땅으로 보지 않을 것이라는 두려움. 하지만 저는 희망도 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현실을 냉정하게 보고 있는 수많은 청년 보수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청년 보수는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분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도전합니다. 우리는 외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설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이야기의 마지막인 보수의 미래는 무엇인가? 그리고 왜 대한민국을 다시 보수가 세워야 하는가? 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